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들을 쓰다듬어 달라고 하였다. 그러자 제자들이 사람들을 꾸짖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언짢아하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어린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고 그냥 놓아두어라. 사실 하느님의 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어린이와 같이 하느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나 그러고 나서 어린이들을 끌어안으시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 축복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그 공생애를 함께 하였던 그 12 제자들 그 공동체. 근데 우리가 성경의 곳곳에 보면은 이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또 예수님이 여러 마을을 다니시면서 여러 이적과 치유와 어떤 하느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이들이 어떤 예수님 가까이 있다라는 것을 자신들의 어떤 특권으로 여기고 있지 않는가. 오늘도 보면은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들에게 쓰다듬어 달라고 하였는데, 그러자 제자들이 사람들을 꾸짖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뭐 어떤 우리가 사회적으로 보더라도 유명한 사람이나 지위가 있는 사람이 있으면 또 옆에 이렇게 수행원들이 있죠. 그리고 뭐 경호하는 사람처럼 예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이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데, 성경의 다른 곳에는 또 그러죠. 자기들을 따르지 않는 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마귀를 쫓아내는 걸 보고 그것을 하지 말라고 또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길가에서 어떤 논쟁이 벌어졌는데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 논쟁을 일으키냐 하니까 뭐라고 했어요? 누가 큰 사람인가? 그러니까 이게 제밥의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예수님은 나를 따라라 했는데 예수님을 따르긴 신용은 하지만 마음은 자기를 위해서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때는 교회 안에서 봉사한다고 하면서 참 그런 것들이 본인이 깨달아야죠. 봉사자라고 하는 그 위치가 어떤 그 역할을 하는 건지. 오히려 스승을, 주님을 욕보이게 하면 안 되죠. 응? 자신은 하나의 그 주님의 증거자로서 어떻게 보면 표양을 드러내야 되는데 오히려 그 사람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또 이상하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교회 안에서 보면은 어떤 봉사자랍시고 보면 그런 사람들의 어떤 표양들이 자칫하다 보면은 그 공동체, 이 그리스도교 교회까지도 이상하게 보게 하는 그런 어떤 우를 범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오늘 예수님께서 그 어린이들을 축복해 주시는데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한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셔요? 어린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라는 것. 우리가 이것을 그냥 표면적으로 어린 아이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여라는 그 말씀이기보다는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삶을 보면은 어린아이와 부모의 어떤 그 관계처럼 예수님과 아버지와의 그 관계를 우리가 이렇게 상정해서 한번 이 말씀, 어린아이와 부모하고의 관계, 그 다음에 예수님과 그 아버지와의 관계를 한번 이렇게 연결해서 생각한다면 예수님의 삶은 어쩌면 어린아이와 같은 삶이셨죠. 대표적인 게 뭡니까? 자기의 어떤 목숨에 위협이 오고 이제 그 위험이 더 커지면서 결국 죽음까지도 불사하고 예수님은 무엇을 이루시려고 했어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고 했죠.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 오늘 복음 환호성에 그 하늘나라의 신비를 철부지들에게 드러내 보이셨나이다 했는데 예수님처럼 철부지가 어디에 있어요? 예? 예수님은 모든 능력과 신이셨기 때문에 근데 그것을 행사하지 않으시고 온전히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그것만 바라보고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놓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쩌면 이 어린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어떤 태어나서 유아기 때, 어린아이 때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의 연륜이나 모든 것에 있어서 아직 죄에 물들지 않았지만 요즘에 보면은 어린아이가 옛날 같지가 않아요. 요즘에는 워낙 이게 그 정보나 이런 것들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애가 애가 아니에요. 예? 옛날에 제만 클 때도 이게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게 학교나 친구들 그게 이게 어느 정도 제한돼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모든 그거를 다 하기 때문에 그때는 또 이게 흡수력이 다른 때보다는 그냥 흡수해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잘못된 것을 흡수해 버리면은 아이가 아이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것을 어떤 발달 차원에서 어떤 어린아이라는 그것보다도 어린아이가 부모를 생각할 때 어린아이는 사심이 없죠. 왜? 부모님 없으면 못 살아가니까. 예? 좀 더 크면 반항도 하고 사춘기 가면은 정반대로 행동하기도 하지만 어린아이 때는 부모에게 순종하죠. 그러나 그 뒤에 자기가 무슨 토를 달고 뭐가 자기에게 이득이 되기 때문에 부모를 따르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부모가 당연히 어린아이에게 있어서는 내가 살기 위해서 그 부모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그리고 부모도 또 당연히 자식을 그렇게 해야 되지만 요즘 세상에 뉴스나 이런 거 보면 이게 자식과 부모하고의 어떤 우리의 그런 원래 상식적인 관계가 많은 경우 무너지는 게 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세가 아닙니까? 그죠? 근데 우리가 이 어린아이가 부모와의 관계에 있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살아가셨던 그 모습들 보면은 그 말 그대로 이 아버지의 뜻대로 살려고 예수님 모든 삶이 그것에 점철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질서 지워져 있었다는 것이죠. 한 가지 예가 우리가 요한복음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빵의 기적을 이루시고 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로 모시려고 했어요? 왕으로 모시려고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 한가운데로 가로질러서 산으로 가셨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밤새도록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은 뭐겠어요? 무엇보다도 공생애 전에 40일 동안 그 사탄의 그 유혹처럼 너가 하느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어 빵을 만들어봐라. 나에게 한번 절하면 이 모든 걸 다 주겠다고. 그런 곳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물리치시죠. 왜? 사탄이 종용하고 유혹하는 그 하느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느님의 아들은 드러내고 과시하고 높은 자리에서는 그런 하느님의 아들이 아니라 누구보다도 낮은 자로, 그리고 아버지의 뜻이라면 자신의 몸값을 치러서라도 구원하려고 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은 오롯한 아버지의 뜻에 모든 것을 순응하시고 희생하시는 그 마음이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로 이렇게 다가왔을 때 예수님이 그 어린아이를 바라보는 그 눈길, 이것은 흡사 뭐와 유사하겠어요? 하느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눈길과 흡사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린아이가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눈길은 또 어떤 눈길이겠어요? 바로 예수님이 아버지를 바라보는 그 눈길과 흡사하다는 것이죠. 그 사이에는 어떤 가식이나 어떤 조건이 없는 것이죠. 그냥 순수한, 우리가 이제 내일 삼위일체 대축일을 우리가 또 그 신비를 바라보면서 아버지와 아들의 그 관계, 또 그들을 하나로 엮는 그 아버지와 아들의 그 일치의 영, 이것은 우리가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하지 못하는 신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느님 나라라는 것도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리죠. 왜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르셨고 예수님 가까이서 많은 군중 가운데서도 그 군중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들이 왜 걸림돌이 되었는가? 그것은 좀 더 근원적으로 보면은 하느님 나라에 대한 예수님께서 많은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하느님 나라를 어떻게 이해했어요? 이 세상에 예수님이 때가 되면은 하느님 나라, 하느님 나라 했는데 당신이 다시 일으킬 그 어떤 나라를, 구체적인 나라를 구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라가 쓰면은 어떻게 해요? 자신들이 자신들 사이에서도 서열을 정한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 정부의 어떤 그 서열이 있듯이. 그러니까 지극히 지상적인 하나님 나라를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이것을 나에게, 우리에게 <clears throat> 비유하자면 하느님 나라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개념을 가지고 계셔요? 하느님 나라. 응? 아, 내가 잘 살고 이 세상에서 내가 그래도 하나님 믿고 살았다면 축복받고 재물도 좀 축복받고 그래 내가 잘 사는 거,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는 그 말 그대로 예수님의 삶을 보면은 제가 조금 전까지 말씀드렸, 예수님은 바로 하느님으로부터 왔죠. 그리고 예수님의 삶은 모든 것이 어디에 질서지어져 있어요? 아버지의 뜻에 질서지어져 있어요. 그러면 현세적으로 나에게 이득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손해되는 경우도 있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버지의 뜻에 질서지어진 삶을 운영하려고 하는 모든 삶이 하나님 나라예요. 그렇다면 이 삶을 내가 기획하고 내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가? 그렇게 살아갈 수 없어요. 왜? 하나님 나라가 운영되기 위해서 보호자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죠. 그래서 바오로 사도가 로마서 14장 27절에 뭐예요? 하나님 나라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서 이루시는 정의와 평화와 기쁨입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미지하고 내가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라고 우리가 기도 중에도 추수의 일꾼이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과연 나는 어떤 하나님 나라를 구상하고 있고 내가 지금 삶의 현재가 이 삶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 나라를 개척하는 일꾼으로서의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자신에게 자문해 봐야 돼요. 거기에는 상호작용이 있죠. 왜? 내가 어린아이같이 하나님을 대하고 내가 작은 것도 하나님과 물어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려고 하고 또 모든 삶이 그분께 의탁하는 삶으로 움직이지 않을 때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 나만의 하나님 나라, 죽으면 가는 그 천국, 그런 허황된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신앙생활 한다 보면은 결국 이 사람은 죽고 나서 번지수를 잘못 찾은 것을 그때 가서 깨닫겠죠. 하나님 나라는 지금 우리 가운데 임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마르코복음 1장 16절에 뭐랬어요? 회개하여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랬어요. 그리고 마귀를 쫓아내시고 뭐라고 했어요? 너희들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있다 그랬어요. 이걸 깨닫지 못하면은 우리는 또 다른 유토피아만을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 허황된 신기루만을 쫓아가는 헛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에게는 어떤 생각만 하겠어요? 어린아이같이 순수하고 의탁하는 마음보다는 잔머리 굴리고 자기 위주의 자기 중심적인 삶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 자신이 추구하고 들어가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는 그런 하나님 나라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일독서의 야고보서를 보더라도 이 초대교회가 얼마만큼 이 공동체가 끈끈한 사랑으로 이렇게 묶어져 있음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이 아파요. 어떤 사람이 슬퍼요. 어떤 사람이 힘들어요. 그럴 때 뭐예요? 믿음으로 그게 그들에게 다가가서 기도할 때 병이 낫는 거예요. 그 고통 중에 그들을 건져주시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주님이 그 공동체의 중심에 있다는 것이죠. 과연 우리의 공동체는 어떻는가? 어쩌면 우리가 이렇게 부르심을 받고 또 여러분들도 이곳에 와서 같이 기도하고 그럴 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하느님 나라의 일꾼이고 또 팔로티 성인의 그 영성에 하면 우리는 사도들이죠. 그래서 이곳에 와서 하나님의 자비를 입고 미사 파견을 통해서 나아가서 이 땅에 하느님 나라를 선포할 수 있는 사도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 여러분들이 이곳에 몇 년째 오시는지 모르지만 과연 내 존재가 그러한 삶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는가? 아니면 아직까지도 마른 어린아이 같은 신앙을 갈구하면서도 자기로 점철되어 있는 철저한 자기 중심적인 삶으로 고수한다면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겠는가. 오늘 어린아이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이가 바로 예수님이심을 우리는 다시금 바라보면서 예수님같이 그러한 아버지 뜻만을 구하고 사셨던 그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 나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자비를